미션. 사이드 미션. 자, 닻을 올려라 2네요. 갑시다. 이거는 뭐 캐는 거였지 아마? 여기 바로 앞에 있네. 가자. 자, 스키 점프. 숭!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야, 옷이 너무 많으니까 뭘 입어야 될지 고민된다. 됐어. 착지. 스킬이요? 나중에 올리죠 뭐. 아, 이거 진짜 미세한 조직이 너무 힘들다. 이 옷? 이 옷이 아니라 이 펌킨. 됐어. 노멀로. 자, 닻을 올려라 2 가보도록 하죠. 아저씨, 중력풍 너머의 세계에 대한 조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기다리던 때가 마침내 와서. 무슨 말이에요? 물론 진실이지. 반대편에 대한 진실. 드디어 그 사실을 도시의 주민들에게 증명할 거야.
어?
사진 증거를 내밀어도 아무도 안 믿잖아요. 하지만 이번엔 새로운 계획이 있어. 내비와의 싸움에서 망가져버린 오래된 그리고를 주었단다. 오래된 그리고? 그걸 좀 두드렸더니 다시 멀쩡해지더구나. 그래서 그걸 폭풍에 던졌지. 뭔 짓거리야. <laughs> 야, 이거 공공기물 파손죄로 잡혀가게 생겼는데 이거. 비디오 카메라가 부착됐대요. 그러니 네가 그것을 저 너머에서 회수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오.
그렇구나. 중력풍 너머의 세계에 대한 영상이 담겼겠네요. 바로 그거야. 그럼 갈 준비를 하자. 금방 가요. 가자. 옷이 너무 안 어울린다. 광부옷이 없어. 광부옷. 광부옷을 코인을 300개 모아야 되는데. 그래도 뭐 알바니까 알바 옷 입고 하자.
아, 넘기기. 넘기면 되잖아.
딜러.
여기 내가 그리고를 던져나온 중력풍이지.
볼루.
이런, 이걸 잊을 뻔했네. 무전기?
라부소와.
발신기에 반응하도록 개조한 통신기다. 이 아저씨도 은근히 능력이 있나봐요. <laughs> 신호를 따라가면 그리고를 찾을 수 있을 거다. 이 아저씨가 이 정열과 에너지를 좀 더 다른 건설적인 다른 곳에 사용한다면.
아키.
게이지를 내리마.
와주소.
응? 설마 이건 또 내려갑니다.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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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럭. 자, 갑시다. 도착했니?
面白
여긴 무슨 일이지? 이번에도 아는 장소니?
シ
네, 방가 종착지 인근의 중력풍에 위치한 채굴장이에요. 어?
어?
통신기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그게 바로 그리고의 발신기에 반응하는 소리야. 그리고에 가까울수록 반응이 강해지니까 소리를 따라가렴.
두주와.
알았어요. 그리고를 찾아라. 대체 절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광석해는 광산이네. 광산이네요. 얼떨결에 왔네. 그리고를 찾았니?
야또 라실레시.
아니요, 공원 벤치예요. 이거기 다른 물건도 던진 거예요? 아, 그래. 네가 휴식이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벤치를 던졌었지. 뭔 짓거리야. 그건 고마운 이야기인데 통신기가 벤치에 반응하고 있거든요. 아, 이런. 던져넣은 모든 물건에 발신기를 붙였던 사실을 잊고 있었구나.
이브 이브
그럼 그리고를 어떻게 찾아내란 말이에요? 발신기의 신호를 계속 따라가도록 하렴. 그럼 결국 그리고를 찾을 수 있을 거다.
이브.
괜히 나를 위한다고 이상한 물건 던지지 마세요. 야, 세심한 배려.
신호. 응, 저기다. 아야. 지금 여러 개를 찾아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이거 분명. 삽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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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질하다가 결국엔 마지막에 찾겠지? 내비가 저 안테나 주변에 모여들고 있어. 엄마! 엄마 부셔버렸는데 내가? 미안해. 부숴버렸다. 신호강도. 저기다. 주변에 나무를 닮은 내비들이 많이 있어. 화분을 좀 던진 적이. 이번에 화분이야. 나 갑자기 왜 키를 까먹었죠? 나 순간 키를 잊어버렸어. 순간적으로 키를 완전 망각했었어요. HP 먹어야 돼! 먹었다. 어디 갔지? 여기 아니야? 자, 레이더, 저기다. 상자들이 많이 떨어져 있네. 거대한 컨테이너 던져놨는데 거기서 상자 본 건가? 전부 부숴야 할 것 같아. 왜? 됐어. 그 다음 이쪽? 이쯤이네요. 저기다. 배로 던졌겠죠 뭐. 크레인 끌어가지고.
응? 저기 뭐지? 뭘 찾은 거지?
이리아빠.
이상한 중력풍이에요. 거기서 반응이 오고 있어요. 거기서 가까이 가까이 확인해볼게요. 사스가 중력소녀. 통신기가 분명 안에 무언가에 반응하고 있어요. 그리고가 분명 그 안으로 들어간 모양이구나. 빈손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데.
주세라.
반대편 확인해볼게요. 부디 조심해라. 알겠지? 문제가 있다면 즉시 연락하는 거다. 언제든지 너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케이지 준비할 테니까.
또 좋아.
중력풍으로 들어가라고? 야, 이제 별짓을 다 하는구나 너. 뭐야?
아들로 이부.
중력풍이 사라졌어. 괜찮아. 신호 아니 있지. 에.
어?
무전이 끊겨요. 분명히 중력파의 영향. 뭔가 이상한 것 주변에 있니? 보통 채굴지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사방에 중력광이 있어요. 샘플로 광물을. 자, 광물 캡시다. 근데 그 와중에 신호가 있는데?
줄라 줄리.
와, 이거 정말 꽃펀지 광물인데. 방가종착지 근처에서는 이런 걸 본 적도 없어. 이게 적의 땅인가? 순도 높은 광물. 그곳에 그리고는 반응이 있는지.
프레올라.
가까이선 보이지 않아요. 통신기를 이용해 추적해볼게요. 알았다, 조심해라. 펑킨. 응, 저쪽이다. 방금 이쪽에 반응이 있었는데?
어비.
어디야? 저거다. 컨테이너다. 커다란 컨테이너가 있어. 내용물은 뭐지? 이게 바로 주피터의 파워죠. 야, 왜 안 깨냐? 왜 안 부서져 이거? 가자. 팡팡! 야, 모세야 모세. 걷기만 해도 기적이 일어나죠. 어머 어머! 컨테이너조차! 컨테이너도 그냥 닿기만 해도 부서져. 뭐야? 내비? 귀찮은 게 나왔네요. 신호 신호.
신호 저기 이쪽인데?
주모.
내비에 둘러싸인 사람들? 사람을 던져놓은 기억은 없는데. 아, 옷이다, 옷. 마네킹이네요. 이거 부숴야 되나? 신호 강도가 높아지는 곳이 이쪽, 이쪽,
주모.
여기다. 아, 왜 그쪽으로 가니? 그쪽이라니까.
로키세.
여기. 내비는 뭐 무시해도 되겠죠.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근데 애들이 위험합니다. 이 지역에서 대피하십시오. 야, 착해.
쉐일라.
그리고 찾았는데 내비에 둘러싸여 있어요.
야.
여기서 싸우면 그리고도 말려들 거예요. 어떻게든 그리고를 지켜야 노력해볼게요. 내비를 쓰러뜨리고 그리고를 구출하랄랄랄랄랄랄랄라. 펌킨. 일단 착지하자. 달의 정, 셀라문, 루나스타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뭐야, 왜 떨어져? 그리고를 구해야만 해. 아, 됐어, 멈춰. 됐어. 됐다. 더 있어?
그랑블레.
해냈다. 그리고는 멀쩡해요. 잘했다. 돌아오면 증거가 자포갈 것 같다.
어?
이 그리고 고장난 것 같은데. 그냥 차버려. 전에도 그렇 작동했.
뚜주아.
발차기? 그 정도야 쉽게 할 수 있지. 그리고를 고쳐라.
아?
우와! 진심킥! 깍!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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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진 것 같은데? 쟤 뭐하니? 돌아다니네. 위험합니다. 이 지역에서 대피하십시오. 이게 뭐야? 고장난 건가? 중력풍을 감지했습니다. 즉시 대피하십시오. 대피, 대피. 뭐야, 바로 뒤에. 우와. 뭐야, 또 뭐야 이건? 중력풍이 아무렇지도 않게 심심하면 들어가네. 얘네 이렇게 위험한 거에?
やっと。
중력풍이 갑자기 발생해서 이상한 장소로 날아오고 만 건가?
無 規制
아저씨 들려요? 망했다. 통신기가 사라졌다. 더스티, 우리 큰일 난 거 아니야?
イブ。
이제 어쩌지?
シ ャー ジュ
무슨 소리 듣지 않았어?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봐요. 그래도 가면 되겠지 뭐. 아, 야, 이거 조절 잘 안 돼. 뭐야 저거? 저 뭐야, 이상한 알 같은 거. 저 봤던 거 같은 기억이 드는 거 같기도 한 게 조금 착각일지 아닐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면 되겠죠 뭐. 갑시다. 금지된 땅에서 본 거 같은데 그리고가 뭐라고 있는 거지? 위험 발견, 거제 프로토콜 실행.
イブ。
조용히 좀 있어. 네가 내비를 다 깨우고 있잖아. 시민들은 주목하십시오. 즉시 피난하십시오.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인간시대의 종말이 도래했다. 내비다.
うや。
정말 고맙네. 이렇게 되면 할 수밖에 없네. 가자 더스티. 귀여워. 거대 내밀 쓰러뜨려라. 뭐 없나 아이템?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뭔데? 어디 있어 내비? 내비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laughs> 지금 뭔가 주피터의 강력함이 저 녀석을 아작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불쌍하다 뭔가. 미안해. 내가 너무 강해서. Sorry, I am strong. 아이고, 이상한 데 다녔다. 깜짝이야. 아, 뭐야, 막았는데 방금. 아, 긴장감 없어. 미안해. 내가 너무 강하다. 가자. 맞았다. 가자, 서지킥! 아, 어떻어? 라이더킥! 어때? 부서졌어?
切らせて。
어떻게든 쓰러뜨렸네.
いや、
하지만 여전히 갇힌 상태인데.
シャジュ
저기, 그리고 좋은 생각이 없니? 전원 시민 등록, 전원 신호 발성. 전원 신호? 전원 신호를 발신합니다. 구조가 오는 중입니다. 전원 신호를 받았을까? <laughs> 펌킨. 저건 위험합니다. 이 지역에서 대피하십시오. 으악! 케이지 안에 통신기가 있어. 그리고 터졌어. 근데 왜 온 거야? 들리세요? 살아있구나.
シ
어떻게든 해냈어요. 중력파의 간섭이 사라진 건지 이제 잘 들리는구나. 통신이 끊어진 후에 조난신호 말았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게이지 내렸지. 다행히 시간에 맞춘 것 같구나.
いや、
시간에 맞췄다고 하면 조금 문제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イブ、
케이지가 그리고를 깔아서 뭉개서 터뜨렸으니까요. 뭐라고?
プレオラ。
아저씨의 꿈을 이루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었는데 정말 미안해요. 괜찮아. 네가 무사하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게이지에 타령 오늘 다 주도록 하지 마. 허허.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야, 애초에 얘가 카메라 들고서 찍으면 되잖아. 똑똑하지를 못해.
펌킨. 메이드복이죠? 약속한 증거 영상은 어떻게 됐지? 그것도 다 거짓말이었냐? 영상을 담은 그리고가 고귀한 희생을 해버린 바람에. 아저씨 말을 믿어요. 거짓말 아니라고요. 이런 이야기로 시간 낭비라고 했다니 우리도 정말.
イブ。
하지만
What?
저런 언니 같은 사람을 야바이꾼이라는 거죠. 아야, 그렇지. 그런 말은 어디서 배웠니? 애들은 정말 빨리 큰다니까.
Oh yeah.
하, 호박 싫어합니다.
Ah, yeah.
증거가 없으면 못 믿는 것도 당연하지.
やっと。
Really?
하지만 이번에는 많은 것을 배웠다. 안 그래? 게다가 그렇게 쉽게 조사를 단념할 생각 없어. 스릴을 내겠다 이거죠 이거. 진실을 밝히려는 것은 나의 숙명이니까. 꺾을 수 없는 신념의 사나이로구나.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아저씨가 하는 일은 조사라고 하긴 좀... 솔직히 중력풍에 쓰레기 던져놓는 것뿐이니까. 텔리스만 획득. 서지킥 사거리 증가. 충전 속도 빨라진다. 야, 이거 합쳐볼까? 자, 사이드 미션 2 닻을 올려라 2. 아니, 사이드 미션 닻을 올려라 2 완료. 보상 없어? 아, 이렇게 채굴 퀘는 보상을 안 주나 보다. 채굴에서 알아서 가져가라 이거네. 하하, 채굴지를 뚫어주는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미션, 사이드 미션 다 해션. 이제 메인 남았션. 하하, 좋아. 그러네요. 일단 집에 가서 저장하고. 잘 아시네요. <laughs> 오이 싫어하고 수박 싫어하고 호박 싫어하고 다 싫어합니다. 그런 라인, 그 친구 라인들 다 싫어해요. 오이 같은 경우는 아예 들어가기만 해도 못 먹고.
편식 많이 하시네요. 그쪽 라인을 못 먹는, 편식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확실히. 근데 그 있잖아요. 혼자 편식해도 되는 데서 하는 거랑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하면은 좀 눈치 보이는 것들은 그냥 다 먹어요, 사실. 오이 빼고. 무조건 못 먹는 건 오이고 다른 거는 싫지만 먹을 수 있는 것들. 멜론도 뭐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원래 수박도 그냥 그랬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오이 맛 나서. 콩 같은 것도 솔직히 콩밥 싫어합니다. 근데 밖에서 먹을 때는 막 콩 걸러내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다 먹어요, 그냥. <laughs> 당근도 싫어하는데 밖에서 먹는데 안에 있으면 안 먹어요. 굳이. 뭐 그런 거지. 편식도 그렇습니다. 편식 맞아. 편식하는 거 맞아. 아, 저장을 굳이 여기서 하는 게 아니잖아. 고양이 침대, 집 침대. 이게 더 이쁘겠다. 근데 왜 이렇게 엿다 놓으니까 안 이뻐 보이냐? 왜 엿다 놓으니까 안 이뻐 보이지? 의자를 빼자 이거. 응? 학교 생각나서 싫어. 의자가 안 이뻐. 장식품. 됐어? 커튼이 있어? 커튼은 없앨 수가 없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저장. 자, 일단 그라비티 러쉬 오늘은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죠.